다 이쁘다.
아주 옛날 옛날에 신데렐라라는 착하고 예쁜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신데렐라는 자라서 남자들을 잃고요. 훈남들과 언니들에게 구박을 받았더래요.
솔라카둘라 매지카블라 비비디 바비디 부. 종이 12번 울리고 눈이 풀리고 지나간 녀석들은 침을 흘리고 아주 웃기고
24시간이 모자라.
종이 12번 울리고 눈이 풀리고 지나간 녀석들은 침을 흘리고 아주 웃기고
하하하 나는 신데렐라 렐렐라. 내가 싶어 덤비지 마요. 큰일 나요. 2시간 지나면 내가 널 어떻게 할지도 몰라요. 웃지 마요.
나서 town make it right. Let me see them and I got class on legacy. 요즘은 내가 대세.
나는 신데렐라 렐렐라.
그냥 시연요?
네, 저는 <laughs> 너무 떨리는데.
아, 저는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네, 박수 박수.
네, 그러면은 저희 다음 무대에 저희가 나인뮤지스 선배님들의 드라마와 돌스를 섞어서 편곡한 저희끼리 부르는 이름이 있어요. 드라돌스라고. <laughs> 제 저번에 V앱 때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네. 저희가 근데 실제로 보여드린 적 없으니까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어? 내가 영상 찍게 너 사진 찍으라고. 그럴 시간이 없어.
You and me 무대 위 둘만 있던 그런 니 슬픈 음악 뒤로 흐르고
I don't want no play boy.
까만 밤 별들이 조명처럼 비추네. 그 빛 아래 엇갈린 우리.
처음부터 네가 좋았었는데 하필 내 가장 친한 친구가
너를 사랑하게 됐대. 너랑 잘 되는 것 같대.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얘긴데 어떡해 이젠 나 이 잔인한 드라마 이미 시작된 드라마
끝을 알 수 없는 나의 love story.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게 잊혀진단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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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기억을 하면서
난나
미련하게 사랑이 뭐라고 그게 다 뭐라고.
잘한다! 잘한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한다!
네, 저희만의 스타일로 꾸민 드라돌스 무대 어떠셨나요?
네, 저희 이번에는 저희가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